구 급을 그래서 이제 다니는 상황에서 그 다음에 또 이제 칠 급을 봐야 되잖아.
그래서 그 구 급 다니던 해에 사월인가에 그만뒀어.
나는 지인을 팔아 영상을 만드는 지인팔이 소년이다. 지인 사세요. 지인 사세요. 오늘의 지인은 인생의 파도가 많은 스타트업 대표 친구이다. 그래서 나는 이 친구를 오늘 팔아보려 한다. 준비한 지 한 달 만에 구 급을 붙자마자 칠 급 준비를 시작하게 된 지인 넘버 텐. 그의 준비 과정과 결과를 같이 확인해보고자 한다. 구 급 하고서 바로 일을 시작한 게 아닌 거지? 좀
어, 어, 왜냐면 임용까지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.
그 기간 동안 이제 칠 급을 공부한 거야?
그렇지. 칠 급은 뭐 국어 영어는 국어가 좀 많이 어려워.
아, 수능보다 훨씬?
한자가 어 훨씬 어려워. 한자가 더 많이 많이 나오고 한국사가 뒤지게 어려워. 진짜 뒤지게 어려워.
그러면은 지금 결국은 칠 급까지도 공부한 기간이 칠 급을 칠월에 보잖아. 그럼 삼 개월 아니야?
어, 그 정도 됐던 것 같아. 근데 이건 알아야 돼. 칠 급을 필기를 첫 해에 붙었어. 이 차에서 떨어졌어. 근데 그 떨어진 이유가 황당한데 정보 처리 기사가 있어야지 그걸 볼 수 있어.
아, 칠 급을?
어.
어, 어.
근데 정보 처리 기사 알겠지만 걔 족밥이잖아. 근데 내가 그게 없었어.
저, 저, 다 많이.
아, 미안, 죄송합니다.
<laughs>
전공자 기준으로는 걔 족밥인데 그게 없었어.
그렇지.
그래서 떨어졌어.
아, 그게, 그게 필수 요건이었어?
응, 응. 근데 내가 시험을 보긴 했거든, 정보 처리 기사. 근데 그 발표일이 좀 늦더라고. 며칠 정도. 삼, 사 일 정도 늦더라고.
그것 때문에 떨어진 거야?
어, 그래서 재수를 했어. 구 급, 구 급을 결국 어쩔 수 없이 다녔어.
진짜 너도 진짜 기구한 인생을 살았구나.
그렇지.
<laughs> 구 급을 그래서 이제 다니는 상황에서 그 다음에 또 이제 칠 급을 봐야 되잖아.
그래서 그 구 급 다니던 해에 사월인가에 그만뒀어. 아예 그 벼, 벼랑, 벼랑 끝에 서는 느낌으로 해야 된다 해서 그만두고 백수로 이제 칠월 달까지 이제 고- 공부를 한 거지.
아니, <laughs> 너 진짜 대단하다. 아니, 근데 구 급 그 관둘 때 관두잖아?
음.
뒤가 없잖아, 진짜.
근데 아, 그거 있었다. 그 내가 사월에 그만뒀다 했잖아. 삼월에 그, 그 다음에 구 급 시험을 또 봤어. 근데 또 붙은 거야. 아, 이거는 야, 무, 무조건 합격이다 해서 그만둬도 어차피 구 급이야.
다시 구 급 그냥 일 년 까고 가 들어가면 된다.
어, 어. 아, 난 이제 구 급은 그냥 매년 붙는 거구나. 이거 보면은 누가 보면 되게 공부 잘하는지 알겠는데 전공자고 기술직이기 때문에 이게 또 가능한 거지. 근데 형, 형도 그 보면은 이제 영어만 되면 내가 말했잖아. 이건 영어 잘하면 붙는 게임이라니까.
이러다가 나 떨어지면 얼마나 쪽팔리겠어. <laughs>
아무튼 그래서 이제 구 급을 붙었기 때문에
구 급을, 그러니까 구 급을 두 번 붙은 거네, 너.
정확히 세 번 붙었어. 지방직까지 있었기 때문에 구 급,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아무리 인생이 나락을 가도 구 급은 이제 계속 붙겠구나 싶은 거지.
와, 넌 진짜. 그래서 너는 구 급은 이제 세 번 붙었고, 그리고 나서도 어쨌든 아, 여기서 이제 면접 보면 다시 붙을 수 있으니까 관뒀어.
응, 응, 응. 그렇지.
한 몇 달 다녔잖아, 그래도.
그렇지, 그렇지.
그동안에도 그냥 칠 급 공부를 좀 깔짝깔짝 했던 거야.
어, 계속했지.
그냥 퇴근하고 계속 하고 하고.
퇴근하면 계속하고, 어, 어, 점심시간에도 하고, 일하다가도 하고, 한국사 공부만 계속하고, 그냥.
그렇게 해서 결국 칠 급을 붙었고, 또 칠 급을 다닌 기간은 어느 정도 돼?
음, 십팔 년에 임용이 돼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다녔던 거.
그래도 한 뭐 햇수로 한 사 년 다닌 거네.
어, 근데 휴직도 좀 많이 했어. 애기 키우느라고. 근무 연수는 이 년 좀 안 되는 것 같아.
너가 좀 그 당시에 나이가 좀 어린 축이었어? 아니면 좀 있는 편이었어?
보통 중간, 아, 칠 급 이제 딱 동기들이 교육원 연수원을 가거든? 그럼 나는 약간 나이가 있는 편이었어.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오 급은 합격 평균 연령이 이십 대 초반이야.
음. 어?
음, 진짜 그래. 될 놈 될, 안 될 놈 안 돼. 될 거면은 이십 대 초반 되고 안 될 놈들은 죽어라 해도 안 돼. 빨리 포기하는 게 좋아. 칠 급은 이십 대 중반, 아 이십 대 후반, 구 급은 삼십 대가 더 많아. 아이러니지.
진짜 좀 이거는 생각하지 못한 결과기는 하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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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구 급이 더 쉬워서 더 전력이 낮을 것 같지만 반대야.
이 년 동안 이제 공무원이라는 생활을 했었던 거잖아. 대학원이랑 비교했을 때 뭐가 좀 많이 달랐어?
대학원은 이제 스스로 연구하고 출퇴근도 자유고 그렇잖아. 공무원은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딱딱 정해진 규율들이 있어. 그 안에서 벗어나지만 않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회고 굉장히 이제 면피적인 게 강하지. 내가 책임을 피하기 위해서 공문을 하나 더 만들고 괜히 안 보내도 될 우편을 등기우편으로 보내는 거야. 음, 난 보냈다? 너 봤지? 이런 거지.
그런 느낌으로.
전화도 녹음을 하고 뭐 문서로 확인서로 남겨놓는다든가 그런 식으로 책임 소지를 강하게 해놓는 게 강한데, 대학원은 연구만 잘하면 됐지 그딴 건 뭐 중요하지 않잖아.
그렇지.
내가 뭐 네 시간을 하루에 출근하든 열두 시간이 있든 그런 건 안 중요해. 성과만 좋으면 되는데, 공무원은 딱딱 그 정해진 인사 복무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해야 되고, 이렇게 너무 잘나서 뭐란 것보다 둥글둥글한 게 더 오히려 좋은 거지.
그렇지. 룰을 좀 중시할 수밖에 없는 조직이니까.
그렇지, 그렇지.
아내도 교사시고 너도 공무원이고 하면은 난 괜찮은 조합이라고 보는데, 자, 여기서도 뭐 때려칠 결심이라는 거를 또 하게 되잖아.
음, 그렇지.
이 이유가 뭐였어?
이제 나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거든.
공무원 하면서.
어, 근데 이제 그때는 별 생각 없이 했는데 이게 구독자 만 명이 넘어가기 시작하는 거야.
어어.
근데 공무원과 유튜버는 같이 갈 수 없잖아. 그래서 이제 그만두게 된 거지. 수익이 나면은 겸업 금지인데 수익이 안 내게 할 수도 있었어.
그
유튜브 수익 꺼놓으면 되잖아. 그럼 뭐 문제 없거든. 근데 그래도 나는 인생을 공무원으로 마감하고 싶진 않더라고. 월급도 너무 적고.
<laughs> 아, 중요한 얘기지, 중요한 얘기지.
<laughs> 어, 어, 월급도 적고 그냥 음, 그렇지.
음. 해보고 싶은 게 좀 더 많았던 거구나.
어, 근데 지금은 그 선택에 후회는 없어. 너무 재밌거든.
공무원 하면서 그래도 좋은 것도 되게 많지 않았어? 뭔가?
이제 사회적인 시선이 좋고, 일단
어떤 느낌인 거야? 예를 들면 인 거야?
예를 들면은 나를 못 믿어 이 사람이. 아, 저 공무원이에요. 아, 그래요? 이게 바뀌어.
아.
이 사람이 사기는 안 치겠구나 이런 게 있었고, 뭐 대출이라든가 이런 거 받을 때에도 급여는 적지만 한도가 되게 높아.
음.
신뢰라는 게 있기, 그 평생 직장이라는 것도 있고,
그러면 조금 약간 공무원 하면서 좀 별로였었던 부분은 뭐였어?
뭐 복지라든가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데 조직이 굉장히 딱딱하고 서로 일을 떠넘기려는 게 있어. 누가 더 징징, 징징대느냐의 싸움이거든. 어차피 월급 다 똑같아. 또 두 번째는 민원인들을 만나잖아. 내가 만났던 사람들과 좀 달랐어. 그런 세상이 있었어? 그런 거지.
최악의 민원인 만나본 사람은 어떤 느낌이야?
이건 내가 직접 겪은 거 아니고 우리 기관에 민원인이 와서 삼겹살을 구워 먹었대.
어?
우리 민원 창구에서 일부러 한번 엿대보라고. 그리고 손자 데려와서 막 축구 공차고 민원 때 그 앞에서.
아니 근데 그러면 꺼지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경찰을 부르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뭐 강압적으로 끌고 나갈 수는 없지.
그러면은 거기서 그냥 계속 고기 구워 먹고 있는 거고.
응, 그렇지. 그래서 왜 동사무소 가고 가면은 공무원들 띠껍잖아.
<laughs>
그게 나는 왜 그런지 알아. 저 사람들은 기계적으로 할 수밖에 없고 이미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이나 신뢰도가 바닥을 쳤기 때문에 그렇게 좀 로봇처럼 할 수밖에 없어.
이게 어쩔 수 없는 거구나.
그렇지. 음, 좀 친절했으면 좋겠는데 저 사람들도 이미 달 만큼 다른 사람들이라 힘도 빠져있고 그런 거지. 어쨌든 거기서 또 배운 것도 많지. 사람을 상대하고 이렇게 고객을 응대하는 방식에 대해서.
근데 아까 얘기했던 건 약간 좀 뭐 기계처럼 한다고 했잖아. 그게 하나의 방식이 되는 거야.
어... 아닌 건 아닌 거야. 아닌 걸 받아주면 안 돼.
예, 예를 들면 어떤 거가 있을까?
전화로 이렇게 응대가 오면은 삼십 분 동안 같은 소리 하는 경우도 있고. 그래서 왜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수화기 이렇게 내려놓고 있잖아. 진짜로 그렇게 되더라니까. 왜냐면 쓸데없는 말을 계속 삼십 분 동안 하거든.
그래, 업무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계속 어떻게 응대를 해줘.
어, 앞에 민원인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전화 이거 할 수는 없으니까. 옆에 직원들한테까지 피해가 되니까. 그러니까 나는 네이버 뉴스 같은 데 보면 공무원들은 뭐 돈 출연하 이렇게 하잖아. 다 필요하거든. 뭐 불필요한 행정에 돈이 낭비되는 것도 있겠지만 적어도 그 동, 동사무소에 계신 분들은 노는 분들은 아니야. 최일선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라서.
공무원 때려치겠다는 결심했을 때 아내가 뭐라고 했어?
이게 내 꼴린, 꼴린 대로 <laughs> 살아가지고 난 별로 남 눈치를 안 보고 살아가지고 어, 이게 엄마가 나를 그렇게 키운 것 같아.
그래 보여 너. <laughs>
허락을 구할 것 같진 않아.
아, 그냥 통보였어?
나 이제부터 이거 할래.
유튜브 만 명이 넘었다고 해도 사실 수익이 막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게 아니잖아. 이 수익으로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이 상황에서 때려치는 결심이 그렇게 쉬웠어 근데?
나는 언제든지 내가 구급 다시 붙을 자신이 있었어. 내, 내 인생의 하방은 구급이다. 그런 것도 있었고 그냥 나 자신에 대한 어떤 근거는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. 오해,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기술직, 기술직이고 영어를 잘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야.
막. 아, 어. 대전, 청주, 전주, 천안, 부산, 충남, 전북 등 지역을 가리지 않고 열여섯 채의 아파트를 저점 매수해서 자산을 크게 불렸다. 요거까지는 팩트?